인벤티지랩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은 그런 불안하고 황망한 감정을 느낍니다. 대한민국 증시도 어렵고 우리 주가 상한마저 21선에 이탈하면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구간 지나가고 있습니다. 다만 전 여러분들께 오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단순히 주가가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고, 차트가 뭐 21선에 이탈했다고 121선까지 내려갔다고 증시가 안 좋다고 그 이유만 가지고 우리 주가 시세 끝났다고 할 수 있습니까? 물론 무섭죠. 물론 불안하죠. 하지만 우리의 과거의 수많은 역사가 증명합니다. 단순히 무섭다고 주식을 팝니까? 그러면 언제 사실 거예요? 기분 좋으면 사실 겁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감정이 아니라 확실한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떨어진다고 팔고 나가는 게, 손절해버리는 게 능사가 아니라는 것을, 다시 딛고 올라가 자리라면 당당하게 바닥 잡아가지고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께 결과로 증명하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들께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딛고 올라갈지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당장의 주가 상황부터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 주가 왜 9월 22일부터 본격적으로 떨어지기 시작했습니까? 왜 잘 가던 주가 꼬꾸라집니까? 자, 앞으로 비만 치료제, 뭐 약물 치료제 모멘텀 받고 충분히 더 올라가 주식인데 뭐가 나오면서요? 전환 사채가 오버행이 쏟아지면서 이 모든 사태가 발단이 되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말입니다. 그 전환 사채 18,000원짜리가 앞으로 120만 주가 쏟아질 겁니다. 물론 지금 나오는 거 아니고 다음 달 10월 20일 날에 상장 예정입니다. 중요한 거는 말입니다. 이 전환사채 오버행 소식이 우리 주가 하락의 단초가 되었던 건 맞죠. 물론 지금 당장은 전환사채보다는 증시 때문에 떨어진다고 보는 게 더 적합하긴 합니다만, 여러분 다시 말해서 뭐야? 지금 우리 주가를 끌어내리는 두 가지 요인, 전환사채 오버행 그리고 증시. 자, 여러분들 이 두 가지 굉장히 낯이 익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미 언제도 겪어봤어요. 지금이랑 똑같은 상황을 작년에 겪어본 거 아세요, 여러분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요, 우리 작년 7월달과 8월달 차트입니다. 우리 작년 7월달에 지금과 똑같이 모멘텀 호재 터져가지고 주가 10,000원짜리가 20,000원 올라갔어요. 그런데 7월달부터 8월달까지 주가가 박살이 났습니다. 왜 떨어졌습니까? 자, 작년 7월달에도 지금이랑 똑같습니다. 뭐가 나왔죠? 24년도 7월달에 나온 뉴스 기사입니다. 자, 전환사채. 그죠? CB가 전환사채예요. 전환사채가 오버행에 쏟아집니다. 그리고 8월달에 무슨 일이 있었죠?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10%, 대한민국 증시 박살났습니다. 8월 5일 날에 블랙 먼데이가 있었죠.
다시 말해서 지금이랑 똑같습니다. 전환사채 오버행이다. 증시 박살나면서 우리 주가 끔찍한 하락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지나고 나서 보세요. 지나간 과거의 역사잖아. 우린 결과를 알고 있습니다. 결국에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 11,000원짜리 주가가 결국에 한 달 만에 2배를 올라갔습니다. 이걸 왜 올라갔어요? 아니 이 당시에도 전환사채 나왔잖아요. 오버행 있잖아요. 근데 왜 올라가요? 그리고 또 잘 가다가 왜 25,000원 가서 또 떨어지고 있습니까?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뭐를 말씀드릴 거냐? 우리 인벤티지랩 그냥 순수하게 기업이 좋아서 그것만 가지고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이거 작전주예요. 비만 치료제 테마를 이용해서 주가를 들어 올리려고 하는 세력이 존재합니다. 저는 지금부터 이 세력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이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작전하는지 우리가 알고 있으면은요, 앞으로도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딱 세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어떤 자리가 됐건 세력들이 매집한 자리가 노란색 화살표입니다. 그 자리가 우리의 매수 타점이 됩니다. 세력이 매집하면 주가는 어떻게 됩니까? 그 세력이 다 팔고 나갈 때까지, 파란색 화살표 나올 때까지 주가가 올라가서 떨어집니다. 그리고 그 세력들이 팔고 나갈 때 참고하는 선이 검은색 선, 세력의 목표가가 되겠습니다. 노란색과 파란색, 노란색과 파란색, 그리고 검은색 선, 요거 딱 세 가지만 알고 우리 지금 25년도 차트를 다시 한번 보시면요, 이제 여러분들 차트가 다르게 보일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지난번 5월 달에 12,000원짜리가 주가 5배 올라갔죠? 주가가 2배를 가든 5배가 올라가든 결국 뭡니까? 세력이 매집하고 팔고 나가고 매집하고 팔고 나가고 결국에 세력들 손바닥 위에서 샀다 팔았다 하는 과정에 불과했던 겁니다. 전 여러분들에게 지금 무슨 내용을 말씀드리고 있냐? 아무리 주가가 바닥에서 기어 다녀도 이 세력들만 따라가면 바닥부터 고점까지, 바닥부터 고점까지 떨어지기 전에 제값 받고 팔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러니 지금 자리 이 세력들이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지난번 8월 달에 팔고 나간 세력 왜 팔았어요? 세력들 목표가 검은색 선 올라갔으니까 팔고 나간 거예요. 팔고 나간 세력이 바닥을 잡아서 지금 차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주가 떨어지고 있죠. 오버행 나온다. 증시 떨어진다. 그런데 세력들 왜 안 팔아요? 왜 안 팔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작년이랑 똑같죠? 결국에 전환사채 이거 무슨 작전이에요? 세력들이랑 사채업자랑 같은 편이라고요. 이 주가를 들어 올려야 사채업자들도 돈 벌어갈 거 아닙니까? 자, 그러니 다시 말해서 지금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조막손들만 팔고 있는 거고 정작 바닥에서 매집해서 들어올리는 큰 손들 세력들은 안 팔았다는 거죠. 왜 안 팔겠습니까? 이 주가 얼마까지 올릴 거니까요? 8만 원까지 더 올릴 거니까요. 전고점 넘어가서 지금 자리에서 8만 원짜리 시세 만들고 팔고 나갈 거니까 다음 목표가가 지금 8만 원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같은 역사가 반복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결국에 말입니다.
전환사채 나온다고 증시 떨어진다고 무조건 시세 거기서 끝난다고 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오히려 세력들 따라서 끝까지 따라 붙으면요, 우리가 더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에요. 여러분들께 감히 한 말씀 드립니다. 오히려 지금 주가 증시 때문에 전환사채 때문에 싸잡아가지고 떠내려갈 때 용기 내서 저랑 같이 바닥에서 잡읍시다. 지난번에 못 잡으신 분들 4만원대에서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이번 9월달입니다. 저랑 같이 용기 내서 지금 잡아두시면은요, 우리 앞으로 다가오는 10월달, 11월달에 2배짜리 수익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전 여러분들께 이번에도 결과로 꼭 증명하고 싶습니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딱딱 눌러주시고 따봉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지켜봐 주십시오. 정말로 이번에도 주식방앗간 니 말대로 아무리 증시가 어려워도 이 세력들만 따라가면 정말로 수익 보는지, 저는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께 할 수 있는 최선 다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우리 이번에도 올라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는 이런 타점 나오잖아요. 우리 어떻게 하면 됩니까? 지난번 4월 달에 5월 달에 했던 것처럼 팔고 다시 사면 돼요. 팔고 다시 바닥에서 잡으면 됩니다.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도 앞으로도 직접 알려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나는 지난번 5월 달에 6만원대에서 제때 못 팔아가지고 아직도 고생하셨다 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그럼 제가 다음번 타점 똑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지난번 8월 달에 했던 것처럼 앞으로 만약에 주가가 올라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는 타점 나오면은 여러분들께 실시간 타점 문자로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혼자 하기 힘드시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010-4342-6279로 방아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저랑 같이 바닥부터 고점까지 우리 팔더라도 인벤티지랩 시세는 바꿔갑시다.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우리도 펩트론처럼 기술력 가지고 있는데 펩트론은 시가총액이 조단위고 우리 주가는 꼴랑 5천억밖에 안 된다는 사실 말입니다. 우리 팔더라도 제값은 받아야죠. 이 주가가 8만원은 가야 우리 주가가 그제서야 시가총액 1조가 넘어갑니다. 우리도 조단위 시세 넘어갈 기업이에요. 그만큼 기술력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어떻게든 올려놓으려고 하는 거고요. 우리 이 세력들 따라가서 꼭 제값 받고 팝시다. 당장 어렵지만 중심 잡고 나아갑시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무슨 내용 계속 설명드리고 있습니까? 우리 주가가 아무리 어렵더라도 어떻게 해야 중심 잡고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지 제값 받고 수익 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이어서 무슨 내용을 더 설명드릴 거냐? 우리가 앞으로도 이런 세력들과 함께 수익 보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작전하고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들 어떻게 알려드리고 있는지 그 일련의 과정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관점 잡아드린 다음에 우리 주가가 정말로 다음 목표가 8만원을 넘어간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마저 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4월 달에도 이 세력의 목표가를 넘어가는 시세가 나왔거든요. 즉 지금 자리에서 8만원 얼마든지 넘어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세력들의 최종 목표가에 대해서도 영상 뒷부분에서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4342-6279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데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4342-6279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4342-6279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인벤티지랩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혹시 제 영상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비록 당장 어렵지만 우리 함께 중심 잡고 지난번 8월달, 지난번 4월달 공통점 뭔지 아세요? 4월달 증시 급락했습니다. 8월달 증시 급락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주가가 잘 올라가도 당장에 증시가 급락하면 우리도 영향 받습니다. 다만 증시 때문에 떨어진 자리는요, 금방 다시 더 크게 올라갔습니다. 이게 우리가 과거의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교훈입니다. 자, 그 여러분 결국 말입니다. 우리가 지금 자리에 온전하게 수익 보기 위해서는 이 주가를 실질적으로 들어 올릴 수 있는 시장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세력들을 따라가야 된다는 거죠. 왜? 이 세력들은 다음에 호재가 뭐가 나올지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이 세력들의 다음 계획은 무엇입니까? 지금 떨어지는 거 바닥에서 매집해가지고 이 주가를 8만원 위로 들어 올리는 게 세력의 잠정적인 계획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주가 가만히 들고 있다가 우리 뭐 추석 지나고 8만원 받고 팔면 됩니까? 뭐 그래도 지금 자리에서 수익금은 보실 거지만은 파실 거면 제값은 받고 파세요. 이거 얼마나 더 가주식입니까? 잠정적으로 9만원까지도 더 갈 수 있습니다. 왜 9만원입니까? 지금 세력의 목표가가 점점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우리 지난번 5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가면서 시그널을 준 게 있어요. 다음번에 주가 올릴 때 얼마 올리겠다? 9만원까지 주가를 한번 들어 올리겠다. 정확히는 9만원 살짝 안 되는 가격까지 한번 올라가게 될 것 같습니다. 아마 한 8만 9천원 정도가 우리의 잠정적인 최종 목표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말입니다. 뭐 8만원이 됐건 9만원이 됐건 지금 주가 박살나고 있는데 김칫국 마시는 얘기로 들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우리가 이미 뭘 겪어봤습니까? 지난 4월달, 5월달에 12,000원짜리가 5배, 6만원까지 올라가는 것도 겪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펩트론 같은 기업도 시가총액이 5조가 넘어갑니다. 근데 우리 인벤티지랩 시가총액 5천억도 안 돼요. 말도 안 되는 저평가죠. 우리도 기술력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뭐가 안 됐을 뿐입니까? 테마적으로 부각이 안 됐을 뿐이죠. 앞으로 우리 테마를 상승할 그 테마 상승을 증명해 놓을 후속 호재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뭘 보고 알 수 있어요? 세력들이 그 호재를 이용해서 이 주가를 8만원 위로 들어 올리겠다고 시그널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 주가를 8만원까지 그냥 올릴 수 있겠습니까? 다음에 후속 호재, 기술 이전의 급에 우리 후속 호재 제대로 터져줘야, 그래야 8만원까지 주가가 올라가겠죠. 그 호재 나올 거 지금 세력이 알고서 시그널 주고 있으니까요. 그러니 우린 지금 자리 무섭다고 팔고 나갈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용기 내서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보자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혼자 매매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면요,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세력이 팔고 나가는 타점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020-4342-6279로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겠습니까? 그런 저 믿고 방아라고 보내주신 여러분들께는 세력들이 팔고 나갈 때 그 타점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중심 잡고 팔더라도 제 값은 받고 파시기 바랍니다. 8만원이 됐건 9만원이 됐건 올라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는 자리가 우리의 다음번 목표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우리가 어떻게 해야 제값 받고 팔 수 있는지 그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 마치기 전에 요거 한마디만 전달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혹시 궁금한 내용 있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연락처로 방아라고 똑같이 적어주시되 밑에 본인이 궁금하신 내용 따로 기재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번 주말 중에 일일이 확인해 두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유튜브로서 최선 다하고 결과로 인정받는 유튜브 되겠습니다. 당장 어렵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정면으로 당당하게 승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끝까지 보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